No worries, no worries. The appetizers. Thank you.
또라, 수제비 반죽하는데?
Uh, so we have two chicken and one veggie.
반죽이 완전 질어졌어.
Uh, beef is coming right away. I just will let you know, this looks like a meat, but it's actually made out of beans. So it's veggie.
엄마 쏟겠어. 옆 앞에 당겨두고 뭐야지.
응? 응.
요거는 간 물김치 엄마 맛있다는 거.
아,
요거 엄마 안 매운 거 김치 먹고 우리는 매운 거 김치 먹고.
여섯.
음, 맛있게 드세요.
잘했, 잘했습니다요.
네, 맛있는지 먹어보세요.
김치 한 그릇 한 개.
요거 저 간 물김치 한 맛 잡사보이세요. 맛있게 익었다. 아니 입에다 바로 넣어서 먹어야지. 맛있지요?
음,
응?
연하다, 그래.
연해? 김치가?
음,
그래, 지난주도 맛있다면서 엄마가. 맛있게 먹으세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예.
자, 그럼 수제비도 한 개 드셔보세요. 숟가락 패보이소. 뜨겁다 후후 불어가지고요. 안에 감자도 있고.
야, 야.
감자 한 개 하고. 잡사보이소. 오,
음,
먹을만 해요.
감자가 그거 있네.
음, 시원한 김치도 하나 얹어가 그래, 잡수있어. 또라, 할머니가 안아주시네.
우리 또리 어디 갔노?
또리 앞에 있어요, 할머니.
또라, 어디 갔노?
음, 또리 안고 있네요.
보자. 우리 또리 없네. 어디 갔노? 응? 야무치던데, 아까 이제, 이제 오늘 두 번 봤다, 이제. 두 번 보고 두 번 안아주고. 크크, 크크. 아이고, 착한.
또라, 할머니가 안아주시네.
우리 또리 어디 갔노?
또리 앞에 있어요, 할머니.
또라, 어디 갔노?
음, 또리 안고 있네요.
보자. 우리 또리 없네. 어디 갔노? 응? 야무치던데, 아까 이제, 이제 오늘 두 번 봤다, 이제. 두 번 보고 두 번 안아주고.